안녕하세요. 홍숑이에요. 셀프로 미니 달력 만들어 볼게요. 생일 일일이 기억하기 힘들고 여행 계획이나 일정 잡기 위해서 일 년의 달력 한꺼번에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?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공휴일이 몇 월 며칠인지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달력 만들어 볼게요. 탁상달력 만드는 방법입니다. 오백 밀리리터 우유갑 준비하세요. 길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지점에 펀치로 뚫으세요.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 아랫부분은 양면 테이프로 붙입니다. 달력을 인쇄합니다. 달력 프린트는 홍숑의 블로그에 있어요. 이 영상 더 보기란에 블로그 주소 링크 걸어둘게요. 인쇄하실 한 면에 공유할 페이지 수를 구로 하세요. 고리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공휴일 몇 월 며칠일까요? 달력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공휴일 일요일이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토요일입니다. 연달아 쉬는 날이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여행 계획 잡으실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. 이월 설날은 월, 화, 수이기 때문에 삼 일, 사 일 연차 내시면 구 일 동안 쉴 수 있습니다. 오월 어린이날도 목요일이기 때문에 육 일 연차 내시면 사 일 쉴 수 있습니다. 이 밖에 유월, 팔월, 구월, 시월 주말과 연달아 쉬는 날이 있기 때문에 미리 여행 계획 잡으세요. 생일 약속을 표시하세요. 미리 정하면 시간 계산해 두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바쁘다고 느끼는 일도 없습니다. 손 없는 날을 알 수 있을까요? 달력을 보시면 하늘색 동그라미가 보이시죠? 손 없는 날을 표시한 것입니다. 혼례, 이사, 개업 등 택일의 기준으로 삼는 우리나라 전통 민속신앙의 하나로 악기가 없는 날이란 뜻입니다. 매일 해야 할 일을 관리할 순 없을까요? 습관으로 만들어서 해야 할 일이 아니라 내 몸이 자동으로 하게 만드세요. 달력 왼쪽을 보면 습관 만들기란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간 열두 가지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책 읽기로 해보겠습니다.
일 일부터 어떤 책을 읽었는지 표시하면 됩니다. 한 달 동안 표시한 것을 보기만 해도 내가 얼마나 게으른지 한 달에 한 번씩 알게 됩니다. 가족들의 일정하고 내 일정하고 안 겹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전체 달력 한 장만 전체가 볼 수 있는 공간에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한두 달 가량의 자기 일정을 적어두도록 하세요. 각자의 약속, 계획, 친목활동, 학교활동, 특별한 행사 및 다른 일정들에 대해 서로 협의할 수 있어요. 어떤가요? 이천이십이 년 일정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겠죠? 시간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. 신년에 부자들이 챙기는 것 중 제일 중요한 것은 달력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달력 사용해보면 어떨까요? 해당 달력의 도안은 링크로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, 댓글 부탁드려요.